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월 1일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 샌디에고 파드리스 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샌디에고 선발 크리스 페덱 투수는 지난 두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 상대로 3.2이닝 5실점 패전을, 시애틀 상대로 6이닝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12경기 4승 5패 5경기 퀄리티 스타트의 기록으로 지난 시즌 빅리그 데뷔 후 위력 넘치는 구위를 보여준 투수이며 올해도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다. 통산 포스트 시즌 12경기 4승 5패 4.73을 기록하고 있으며 올 시즌 홈에서 2승 2패 4.11, 지난 시즌 상대전 1승 0.93의 좋은 기억이 있다. 세인트루이스 선발 김광현은 지난 두 경기에서 밀워키 상대 5이닝 1실점 승리를, 피츠버그 상대로는 5.1이닝 4실점으로 승패 없이 마운드를 내려왔다. 빅리그 데뷔 후 8경기 3승 1세이브 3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날카로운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올 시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포스트 시즌 첫 등판이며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2.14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고 상대 전적 또한 없다. 양팀의 올 시즌 팀 타율은 샌디에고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고 홈이전과 선발 투수의 포스트 시즌 경험 면에서도 카디널스가 불리하다. 하지만 김광현에겐 생소함이라는 무기가 있으며 크리스 페덱의 시즌 마무리가 좋지 않았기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판단된다. 또한 샌디에고는 디넬손 라메시 이두근 통증을 호소하며 선발로 나설 수 없게 되어 갑자기 투수가 교체된 점도 간과할 수 없다. 2019 시즌 SK에서 17승을 거뒀던 기억을 되살려 소위 긁히는 날이 될 거라 예상하며 세인트루이스 역배당에 베팅할 것을 추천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문의는 카톡 벳몬스터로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